태봉대교를 보고 있습니다. 한탄강 태봉대교를 현재 보고 있습니다.
자, 누르신 분 확인하겠습니다.
공짜예요, 오늘은?
오늘도 공짜를 안 하대요. 저, 저분까지. 이리 오세요, 이리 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,
저분까지.
네.
티켓 좀 보여주십시오.
몇 점을 해요, 지금?
체크.
네, 체크.
손바닥입니다. 손바닥.
합격. 아따, 여기는 뭐 전방이라서 그런가 뭐 검사를 많이 안 하고. 아, 두 시 사십팔 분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, 이게는, 아, 부력이 있구나. 비가 오면 둥 뜨겠네, 이거. 어이구! 어이구! 철벅철벅해요, 지금. 아? 아, 비가 오면 이게 물이 쭉 뜨겠어, 이게. 아, 그래도 머리를 잘 썼네. 오. <laughs> 물 위를 걷는 사람들입니다. 한탄강 지금 한탄강을 걸어가고 있어요. 한탄강 물 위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약간씩 기우뚱기우뚱 합니다, 이게 지금. <laughs> 어, 이런 데가 있었군. 아이고, 뭐. 어, 이 돌이 왜 이렇게 생겼어 지금? <laughs> 지금 한탄강. 밥 어디 저 나가서 먹읍시다. 이거 더 나가서 배고프지요, 그죠? 아, 지금 밥도 못 먹고 완전히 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.
저 위로 올라간 것 같네.
아, 그러네. 어이, 뭐, 뭐 쉬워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기어뜬 엄청 막 물 내려가도 이게 괜찮을까? 막 큰 물 있지 않습니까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막 미끌미끌합니다, 지금. 오, 바닥이 막 움직입니다, 지금. 이 부력에 의해서 이게 있는데. 아, 저 위로 이렇게 뭐가 올라갔습니까? <laughs> 아, 아이고야. 저녁에 불 켜져가지고 저리서 저리 가네. 뒤로 한번 싹 돌아서 봅니다. 뒤로 돌아보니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, 저 전망대도 멋져요. 철원 한탄강, 한탄강 물윗길 예, 트레킹 은하수교랍니다. 은하수교. 한탄강. 뒤로 한번 돌아서 봅니다. 와, 물 흘러내가 봐.
아, 두 시 오십사 분. 두 시 오십사 분에 지금 나왔고, 오, 여기에. 아, 여기 유리다리가 있구나. 여기서 먹읍시다. 거기 있어요? 아니, 차가 거기 있냐고.
우린 저 올라가 밥 먹자.
그렇죠.
이모는.
여기까지도 먹이 안 와요, 여기? 여기? 야, 이게 은하수교야. 우와, 완전 유리다리, 완전히. 와, 오, 저 사람 봐라. <laughs> 지금 은하, 은하수교를 보고 있어.